이게 뭔데?
얘는 립만.
어.
얘는
마실.
얘
오케이. 일단 자기소개. 그 진단명, 진단명.
저는 봄웜 라이트입니다.
어.
근데 거기서 할 때 17호를 쓰래 나보고 피부를.
어, 어, 하,
내가 그렇게 하얗지 않은데.
하얘져.
그러니까 모든 파운데이션, 모든 쿠션에 제일 밝은 걸 사면 된대 나보고. 근데 그 정도는 아닌 것 같은데 이거 사이, 그 사이코패스 말고 뭐라 그러지 그거를?
소시오패스.
돌팔이.
아, 돌팔이.
너무 다른 말 아니야?
돌팔이를 사이코패스라고 생각하는 거임.
그러니까 약간 그런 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살짝 했는데 그리고 무조건 채도 완전 낮은 거 그냥 물 다 빠진 거 그냥 흰기 낭낭한 거를 쓰라 그래서 그랬습니다.
아. 어, 어.
그때가 3월이었는데 3월 올영 세일 때 그냥 털었어.
세일하는데 30만 원, 립만.
아, 30만 원 살 게 있어?
전에 쓰던 립은 다 갖다 버렸어. 아, 쌤 줄걸.
나무까지.
쌤 가을봄이잖아.
그래. 나 가을 같은데.
어쨌든 그때 진단받고 산 쿠션.
여기 밑에 보여줘.
이거는 퓌 스웨이드 17호고요.
피부 타입은 어떻게 되세요?
근데 나는 복합성. 그래서 이게 매트 쿠션인데 이게 내가 사자마자 단종이 됐어. 그래서 이제 안 팔아요. 이제 없어. 그래서 지금 개더러워. <laughs> 근데 이거 너무 좋아.
어, 뭐가 좋은데?
너무너무 좋고. 이게 좀 그냥 뭐 무난 무난. 네, 무난 무난. 그리고 두 번째. 없으면 못 사는 애들. 여름에 T존에 기름이 폭발하잖아. 그럴 때 내가 화장, 화장 어떻게 하냐면 기초를 하고 픽서를 뿌려. 기초를 하고 픽서를 뿌리고 선크림을 발라.
어.
그리고 선크림을 바르고 얘를 T존에만 발라요.
이거 너무
근데 얘가 완전 기름을 싹 잡아줘가지고 얼굴 전체에 바르면 가뭄이 일어나거든요. 그래서 T존에만 발라야 돼. 약간 이마랑 코랑 땀 많이 나는데 그걸 바르고 응, 인중 이렇게만 바르고 얘는 에르보리앙 레드 코렉트 CC 크림인데 얘가 홍조를 진짜 잘 잡아줘.
인중, 인중.
근데 얘가 크림이 초록색이야.
오. 어, 아, 그러니까 홍조 잡아줘요.
근데 바르면은 갑자기 노란색으로 그냥 크림 색깔로 변한다요.
응? 어.
그래서 얘가 홍조를 그냥 바르자마자 싹 가려줘.
어.
그렇다. 그리고 캔메이크 파우더.
응.
이게 정말 좋아요.
어, 촉촉하네.
이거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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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굴을 바싹하게 구워줄 수 있어.
어, 어, 어. 이거?
응.
어.
픽서를 하고 픽서 다 마른 다음에 이걸 바르면 하루 종일 화장이 절대 안 무너져.
야구 보러 가도?
응, 야구보러 땀을 뻘뻘 흘려도 화장이 있어.
우와.
그냥 블러셔도 살아있고 쉐딩 하이라이터 다 살아있어.
안 가봐서 모르겠.
안 가봐서 나도 모르겠네. 그리고
우리 왜 이렇게 다 찐따 같냐?
블러셔 이렇게 두 개를 데일리로 쓰는데요.
어, 어, 예쁘다, 이거.
얘는 다이소 거예요.
왜?
다이소에 갔다가 색깔이 너무 마음에 들어서 샀어. 지금 거의 다 써감.
어, 맞네. 흰 펜이.
이게 엄청 연하단 말이에요.
응.
그래서 얘를 바르고 그 위에 이거를 함.
음.
얘는 베이스.
발색 보여줘.
근데 얘는 진짜 연하고 진짜 딸기 우유, 딸기 우유 색깔이고 얘는 그래도 조금 채도가 있는 코랄.
아, 완전 흰기 낭낭. 어.
얘가 좀 더 오렌지 빛이 돌아. 얘가.
그렇네.
그래서 두 개 섞어 바르면 아주 예쁘답니다. 그리고
오.
이게 봄웜라들의 교과서 팔레트란 말이야.
근데 나 궁금한 점 있어. 이렇게 색깔 많은 팔레트 있으면 이거 다 써?
근데 보통 거의 다 쓰는 듯.
레지언드다. 나 하나 바르는데.
눈은 두 개인데. <laughs> 베이스로 얘를 <laughs> 베이스로 얘를 깔고 그 위에 거의 얘네를 다 까는 듯.
응. 한 번씩? 눈, 눈 두께 이 정도 되는 거 아니야?
조금 오렌지 하고 싶은 날에는 얘 이렇게 세 개를 쓰고 조금 핑크 하고 싶다 그러면 두 번째 줄을 쓰고 조금 차분하게 가고 싶다 하면 요렇게를 쓰고 애교살에 얘랑 이렇게 두 개 펄을 하고 아이라인 블렌딩을 얘로 하고 애교살 그림자를 얘로 그리고 얘로 위에 펄을 살 이거는 프로타주 펜슬 so 국민템.
아. 어, 투쿨포스쿨 프로타주 펜슬. 야.
1호, 1호인데 얘가 애교살 그리기 아주 아주 좋아. 완전 완전 슥슥 그려줘.
우와, 완전 골드인데, 샹골?
응. 응, 완전 샴페인 골드라서 애교살이 아주 good. 근데 진짜 막 완전 잘 그려진다. 근데 이게 이만큼 될 때까지 써가지고 세 번째인가 새로 샀거든. 이만큼 될 때까지 깎아서 썼어.
음.
이것도 너 그린 거야?
그니까. 눈은 두 갠데, <laughs> 또.
내가 진짜 좋아하는 하이라이터가 있는데 얘를 못 가져왔다. 여기다 사진으로 넣어주면 안 돼요?
오케이.
그게 진짜 눈 앞머리 밝히는데 최고거든요.
오늘도 발랐어?
지금 밝혀져 있나 모르겠다.
너무 하나인데.
입술은 심지어 하나인데.
우유 두 개라도 있고.
입술을 나 한 번 바를 때 네 개씩 바른단 말이야.
아 이건 이혼해주는 거 아니야?
아니 왜냐면은 <laughs> 오버립 그릴 오버립 그릴 립 펜슬 그리고 베이스 포인트 컬러 그 위에 글로스를 써야 되잖아. 그럼 네 개지.
근데 글로스 안 썼잖아.
오늘은 안 썼지 데일리니까.
근데 오늘 세 개?
오늘은 세 개.
어.
진짜 데일리. 이거 진짜 찐 데일리. 그러니까 진짜 봄웜 라템의 그거 교과서.
교과서?
진짜 오렌지.
봄웜라 오렌지 써야 돼? 처음 알았다.
근데 완전 진한 오렌지 말고 코랄에 가까운 오렌지. 약간 이런 색.
어.
그리고 얘도 봄웜라의 교과서.
어.
얘 롬앤인데 이어 케이스도 아주 예쁘고 진짜 많이 썼다는 증거.
어, 근데 약간 그 글로시네?
근데 이거 진짜 잘 돼.
진짜 코랄.
와, 난 절대 못 쓰겠다. 채도가 너무 높다.
진짜 코랄.
근데 쌤 채도 빠진 거 쓰라 했다며.
내 맘대로 그냥 다 쓰고. 저는 그 퍼스널 컬러 보러 갔을 때 그 해주는 선생님이 이거 추천해줘서 그냥 바로 그 길로 올영 가서 세일도 안 하는데 사던 건데
추천해줌.
이거 되게 얇은 거 아니야?
근데 이거 살짝 쌤 주고 싶어. 쌤한테 잘 어울리는데 나 딱 한 번 발랐거든. 근데 이게 좀 많이 채도가 그러니까 약간 좀 톤 다운이 됐어.
음.
예쁘네.
약간 물 빠진 복숭아 색깔이라서 이거 가질 사람 아, 안 써서.
와, 너무 예쁘다. 나, 아싸, 고마워요. 이제 가을 뮤템.
근데 얘는 형광이 너무 심해서 나도 잘 안 쓰는데 진짜 찐 형광 얘는.
그니까. 에? 캔디 얌얌 아니야? 왜 이렇게 캔디 얌얌?
커튼 아니야 이거?
진짜 얘는 입술에 올리면 너무 형광이라서 얘가 단종되기 직전이라 그래서 그냥 샀는데 나 입원해 있을 때 침대에 누워서.
근데 왜 샀어?
그리고 얘도 내 데일리템. 얘 정말 예뻐요.
와, 오늘 발랐지?
음.
아니야?
근데 이것도 예쁘다.
어, 너무 예쁜데?
이것도 예쁘고 얘는 좀 얘도 좀 많이 형광 코랄인데
응, 이건
어.
근데 색깔이 너무 예뻐서 내가 아주 사랑하는 아이.
어.
얘랑 얘랑 세트발인데 봄웜라 그 픽으로 나온 거.
음.
그래서 얘를 베이스로 깔고 얘를 포인트로 줘라. 그래서 근데 얘는 이거 진짜 쌤이 쓸 것 같은 색깔.
쟤, 쟤, 쟨 예쁘네.
약간 브릭.
음.
그리고 얘는
포인트 컬러 이름이 뭔데?
상튤립 특.
상? 여자 특 이런 거?
응, 약간 그런 느낌? 그리고 얘도 내가 아주 사랑하는 데일리. 얘가 너무 인기가 많아서 블러셔로도 나오고. 어, yes, 발레리나.
발레리, 어, 발레, 발레리나.
Yes. 이게 베이스로 쓰기 아주 좋아요.
응? 음.
근데 얘도 좀 형광이다. 맞죠? 얘는 베어 애프리콧인데 얘도 아주 색깔이 예뻐. 내가 진짜 좋아하는 색깔이다.
어, 이거, 이거 느낌 나. 아까 캔디 얌얌이나 했던, 어.
음, 그 둘 다 롬앤.
어.
이거를 같은 시기에 다 했다고요?
그리고 얘네 둘이 세트 buy. 오늘 이거 발랐어.
음, 잘 어울려.
이거는 완전히 베이스.
응, 예뻐.
아, 근데 베이스인데도 차도가
근데 이게 봄웜, 갈웜 같이 쓸 수 있는?
One best?
어, yes, one best.
이름 뭐야?
근데 얘는 완전 갈웜.
응. 완전 포인트 퉁 발라야겠네.
얘 둘이 세트.
세트가 많아?
어, 귀여워.
근데 얘네 둘은 사놓고 아직도 단 한 번도 쓰지 않았어.
에? 발색하기.
어?
거의 알러지
왜?
근데 이 색깔 내가 너무 좋아하는 색깔인데 패키지가 뭔가 안 쓰고 싶게 생겼어.
왜 한 번도 안 써?
아, 어, 난 쓰고 싶은데?
어.
귀여운데?
약간 초딩 있을
얘는 완전히 완전히 주황색.
이거에 발 것 같아. 어?
그리고 이렇게 두 개 세트. 얘를 베이스로 쓰고 걔를 포인트로 주는 건데 얘는 진짜 심한 글로스.
영어도 발라. 어? 어, 어떤데?
이거 진짜 우독.
와. 야, 와!
완전 우독.
무겁? 어, 근데 꾸덕한데 발색 좀 있다.
우독. 근데 이게 진짜 예뻐요. 근데 이게 플럼핑도 있어. 그래서 입술이 와 해져.
어, 화해?
이게 약간 토끼 혈이.
어, 맞네. 원래 지용대 토끼 여리.
맞지 맞지? 그리고 얘가 완전히 약간 레드.
탕후루.
이거 바르면 진짜 나 이거 바르고 밖에 나갔다가 친구가 네 입술이 튀김 많이 먹은 사람 같다는 거예요.
입술 따였어?
튀김 한 한 바가지 먹은 사람 같다. 그래서 딱 그날 하루 바르고 절대로 안 발라. 이것도 내가 아주 사랑하는 글로시. 이거 너무 유명해요. 이게 진짜 색깔이 예쁘다요.
응.
얘도 완전히 글로스요.
이야, 진짜 예쁘다.
꾸덕한데 너무 예쁘고 이거 진짜 너무 예뻐.
진짜 예쁘다.
이것도 플럼핑이 있어요.
어?
그래서 얘랑 얘랑 섞어 바르거나 얘랑 얘랑 섞어 바르면 아주 good.
어? 글로시, 글로시?
Glossy 바르고 싶. 어, yes, glossy glossy.
입술 안 떨어지는 거 아니야?
그니까.
그리고 얘는 내가 아주 좋아하는 에스쁘아 오드 코랄.
나 이때까지 안 좋아하는 거 없었잖아.
얘는 윈터가 발라서 이게 엄청 유명해.
어. 포인트 아로마틱.
윈터가 발라서 근데 이거 색깔 진짜 예쁘다.
에?
아니 입, 입술에 바르면 진짜 예뻐.
엉한데? 아, 좀 엉한데?
얘도 내가 사놓고 단 한 번도 쓰지 않았지만 이거 쌤 보면 경악할 듯. 여, 이 중에 제일 형광.
진짜? 에?
진짜 찐 형광.
어? 진짜 형광펜인데?
근데 이걸 어떤 용도로 쓰냐면 이게 착색이 <laughs> 쌤 갖고 갔어?
어.
발도 써요.
그냥 들기만
근데 이게 어떨 때 쓰냐면은 착색이 진짜 심하단 말이에요. 그래서 조금 입술이 안 지워지고 싶은 날에 얘를 먼저 바르고 지워 한번.
아.
그리고 그 위에 살짝 톤 다운된 글로스를 올리면 입술이 지워져도 색깔이 남아있어. 진짜 기술적.
어, 어, 좀 잘한다.
그리고 내가 사랑하는 립 펜슬 이거 헤라 란제리 사고 사은품으로 받은 거. 내가 오버립 할 때 이것만 쓰거든요.
음, 내가 해줄까?
이거 색깔? 그래서 이게 오버립 할 때 아주 good good. 그리고 글로스.
그리고 제가 해준
우와!
진짜 꾸덕. 근데 이거 바르면 진짜 예쁘다요.
위에 바르면 진짜 반짝거리고 예뻐. 근데 얘가 약간 톤 다운인 거 위에 얹으면 글로시하게 예뻐.
에? 그냥 색깔 거의 없는데?
근데 흰색 올리는 거랑 진짜 다르다. 이거.
어.
끝. 아 힘들어. 베스트 픽 하나 골라봐요, 쌤.